인사이트 박상우 기자. 집에 침팬지를 한 마리 키워서 돈을 벌게 해야 한다. 가상화폐 이더리움 떡상으로 4억 원가량을 벌어들인 한 트위치 스트리머가 돈을 버는 신박한 꿀팁을 소개했다. 최근 스트리머 랄로는 실시간 방송 중 비트코인 관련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 견해를 밝혔고 이를 담은 편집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게시했다. 영상에서 랄로는 가상화폐 차트를 바라보며 가격 상승 폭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꿈인가? 너무 이상하다라고 입을 열었다. 그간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거래를 하며 여러 차례 떡락의 좌절을 맛본 그는 이번 사태에 적잖지 않게 당황한 듯했다. 그때 한 시청자가 왜 그 시대로 마진하고 있냐? 그냥 비트코인 현물 넣으면 돈 복사 된다라고 그를 자극했다. 이를 본 랄로는 저런 사람들이 돈을 버는구나라며 매수에 두려움이 없는 이들을 침팬지로 칭했다. 침팬지들이 돈을 번다라며 집에 침팬지를 한 마리 키워야 한다. 랄로는 님은 침팬지예요. 침선생이 아이비리그를 졸업한 엘리트 코스 밟은 펀드 매니저들을 다 이겨버렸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냥 끼익 하면서 초록 버튼을 눌러 돈을 복사한다. 사람이 한번 침팬지가 되면 계속 누를 수 있다라며 하지만 사람은 의심이 많아 버튼을 누르지 못한다고 털어놨다. 비트코인 상승장이 이어지는 요즘 돈을 벌기 위해서는 침팬지가 돼 의심 없이 매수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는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행동으로는 이어지지 않는 현실을 침팬지와 사람으로 나눠 신박하게 설명했다. 너무 생각이 많으면 돈을 벌기 힘들다는 뜻도 담았다. 랄로는 기본 교육 과정을 밟아온 사람이라면 비트코인을 600만원 주고 살 수 없다라며 이게 사람이라면 숏을 친다. 해당 영상은 지난해 12월 말에 올라온 영상이다. 침팬지만 롱을 본다고 일침을 가했다. 당시 2,600만원이던 비트코인은 약 3주 만에 2천만원가량 오른 4,600만원을 돌파한 상태다. 즉 침선생처럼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가만히 있었다면 돈을 크게 벌 수 있었다는 뜻이다.